지난 이일 민선 제칠 대 이승로 성북구청장 취임식을 서울 성북구 구민회관에서 개최했습니다. 취임식에는 각계각층의 지역 주민을 비롯해 국회의원, 시·구의원 등 약 천여 명이 참석해 민선 제칠 기 출범과 새로운 구청장의 취임을 축하했습니다. 각계각층 성북구민의 염원과 새로운 구청장을 응원하는 마음이 담긴 구민 퍼즐 임명장을 구민들이 직접 이 구청장에게 전달하면서 큰 호응과 볼거리를 제공하기도 했습니다. 이승로 성북구청장은 주민복리 증진과 지역사회 발전, 국가시책의 구현을 위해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선서하고 취임사를 통해 민선 칠 기의 사 년은 구민 여러분이 성북구의 진정한 주인이라며 이를 위해 삶의 문제와 해답이 공존하는 현장에서 주민과 직접 소통해 답을 찾는 실용적 구정을 운영할 것이라고 밝혔으며 특히 현장에서 답을 찾는 현장중심, 행복을 추구하는 사람중심, 기본에 충실한 실속행정을 구정운영의 삼 대 원칙으로 삼아 꿈과 희망의 도시, 사람중심 도시 성북으로 더욱 발전해 서울의 중심, 대한민국의 중심으로 발돋움할 것을 천명했습니다.
기억해주는 그런 선거 기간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지금 여기 현장에서 답을 찾.